네, 안녕하세요. 박은빈입니다. 저는 지금 롯데백화점 본점의 toryburch 매장에 와 있는데요. 백화점 입구부터 가득한 크리스마스 무드에 기분이 벌써 들뜨는데요. 연말을 맞아 holiday 컬렉션으로 단장한 toryburch의 매장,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박은빈입니다. 저는 지금 롯데백화점 본점의 toryburch 매장에 와 있는데요. 백화점 입구부터 가득한 크리스마스 무드에 기분이 벌써 들뜨는데요. 연말을 맞아 holiday 컬렉션으로 단장한 toryburch의 매장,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?